정읍시 임시 제이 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십 항 쌀 생산 조정제 도입 촉구 권한을 상정합니다. 권한의 심사 보고서는 배부드린 전산자를 참고하여 주시고 동권한을 발하신 정병선 의원 나오셔서 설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정병선 의원입니다. 쌀 생산 조정제 도입 촉구 건의에 대해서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제안 이유는 매년 쌀 생산량 증가에 비해 소비량은 감소되고 설상가상으로 외국 쌀 수입으로 쌀 재고량은 눈덩이처럼 늘어나 결국 쌀값 하락으로 이어져 농민들이 걱정 없이 영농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쌀 수급 조절을 위해 논의 타작물 재배 시에도 쌀 변동 직불금 이상을 지원하는 쌀 생산 조정제 도입과 쌀값 하락을 막는 정부의 실질적인 대책 마련을 촉구하며 건의안을 제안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건의안을 낭독하겠습니다. 쌀 생산 조정제 도입 촉구 건의안. 지난해 사상 최대의 풍작으로 농민들에게는 그 어느 때보다도 힘든 한 해를 보냈으며 앞으로도 농촌 지역은 더욱 피폐해질 수밖에 없는 현실입니다. 최근 들어 우리 쌀 산업은 수급 불균형에 따른 공급 과잉으로 인해 가격이 불안정이 심화되고 있는 데다 기상여건 호조와 영농기술의 선진화에 힘입어 쌀 생량은, 생산량은 증가한 반면 쌀 소비량은 소득 수준의 증가와 교육 문화의 발달로 인해 식생활이 변화되면서 매년 감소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우리 국민 일 인당 하루 쌀 소비량도 삼십 년 전에 비교해 절반 수준인 백칠십팔 점 이 그램, 연간 육십오 점 일 킬로그램으로 뚝 떨어져 한 공기를 백 그램으로 환산하면 하루에 쌀밥 두 공기도 안 먹는 실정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농촌연구원의 분석에 따르면 지난 십 년간 쌀 소비 감소로 연평균 이십팔만 톤의 쌀 초과 공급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지난해 말 쌀 재고량은 세계식량농업기구의 식량안보 권고량 팔십만 톤을 크게 초과한 백구십여만 톤으로 알려졌으며 정부에서는 이천십팔 년까지 팔십만 톤 수준으로 감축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우선 정부 당국은 쌀 공급 과잉과 재고 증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올해 삼만 헥타르 규모의 벼 재배 면적을 줄이고 재고쌀을 사료, 사료용으로 공급하기로 하는 생산 수요 조절 정책을 담은 중장기 쌀 수급 안정 대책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주요 내용을 보면 정부 소유 비축 농지를 벼 이외 작물 재배 농가에 임대하고 농업진흥지역 일부 해제, 비식용 신규 수요 발굴, 묵은 쌀 사료용 공급, 고품질 기능성 쌀을 생산하는 수출쌀 재배단지 육성 등의 대책입니다. 이러한 대책들은 정부가 쌀값 폭락 원인을 과잉 생산과 소비 감소로 보고 추진하는 대책들이지만 저가 수입쌀과 밥상용 쌀 수입에도 원인이 있다 할 수 있습니다. 지난해 공급 비축미 수매 가격은 사십 킬로그램 기준으로 오만 이천이백칠십 원으로 확정되었으며 매입 현장에서 지급한 우선 지급금을 겨우 웃도는 수준으로 수확한 산지 쌀값 평균 역시 십오만 이천백오십팔 원으로 이천십사 년에 비해 구 점 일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이에 정부도 쌀값 하락세를 진행시키려 중장기 수급 안정 대책을 내놓았지만 반등을 이끌어내기는 역부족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쌀 재고 감축이나 소비 확대를 위한 단기적인 방안이 제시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작년 시장 격리로 이십만 톤 외에 농민단체에서 적극 요구해온 십육만 톤을 이상의 추가 격리는 거론조차도 되지 않아 안타까움을 금할 수 없으며, 더군다나 우루과이 라운드 체결 후의 외국쌀 의무 수입에 이어 밥쌀용 쌀 수입에 나선 것은 농민들의 마음을 헤아리지 않고 벼랑 끝으로 내몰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러한 근시안적 쌀 산업 대책은 농민의 생존권을 위협하고 농업 기반을 무너뜨려 궁극적으로 식량 안보에 커다란 위험으로 부메랑이 되어 돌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농업의 현실은 이렇듯 어렵지만 안보농업, 식량무기, 미래 산업 등의 단어로 농업의 중요성은 강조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 중요성이 날로 강조되고 있는 농업을 유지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농민 스스로의 노력도 필요하지만 정부 당국이 구조적인 쌀 수급 불균형을 해소하기 위해 벼 대신 타작물을 재배하도록 하는 쌀 생산 조정제의 도입이 필요합니다.
쌀 생산 조정제는 논벼를 재배한 농지에 벼나 기타 상업적 작물을 재배하지 않는 조건으로 보조금을 지급하는 제도로 이천삼 년 이후의 삼 년간 실시하다 대북 지원, 재배 면적 감소로 수급 상황이 안정적일 것으로 전망됨에 따라 재시행이 유보된 상태입니다. 하지만 해마다 쌀 공급 과잉과 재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논에 벼 대신 타작물 재배하도록 쌀 생산 조정제를 도입하여 생산과 수요를 조절하는 정책 수립이 필요합니다. 이를 기반으로 농민들에게는 벼를 주작물로 부수적으로는 논콩, 팥 등을 재배하고 기후변화 대비한 소득작물을 일정 부분 시범적으로 재배하도록 하고 농지의 효율적인 이용을 위해 이모작, 소득작물 등 재배, 쌀 주산지를 중심으로 생산, 가공, 마케팅을 연계하여 육자산업을 육성하는 등 쌀 산업 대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이에 우리 정읍시 의회에서는 쌀 수급 조절을 위해 다음과 같이 건의합니다. 하나, 정부는 논의 타작물 재배 시 쌀 변동직불금 이상을 지원하는 생, 쌀 생산 조정제 조기 실시. 하나, 쌀 재고 감축 및 소비 확대와 쌀값 안정을 위한 실질적인 대책 마련. 이천십육 년 삼월 십팔 일 정읍시의회. 이상과 같이 쌀 생산 조정제 도입 촉구 건의안을 제안하오니 본 건의안이 채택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청해 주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감사합니다.